왠지 한번 찍어야 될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들어서 왠지 한번, 네, 끊어야 될 것 같았어. 되게 불안했어. 그래서 다시 찍습니다. 왠지 이번 편 안으로 안 끝날 것 같거든. 중간에 문제 한번 터질 것 같거든. 상인이 되게 안 온다. 이거 사실 지금 상인이 안 오면은 할 게 없어요. 내가 지금 상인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 다음에 이거 찍고 나면 그리고 또 더 할 게 없어지고 말이죠. <laughs> 내가 관리할 수 있으면 내가 이거 관리해 줄 텐데. 아, 이거 전력 지금 계속 난리 났다 아주. <gasps> 35%. 오, 예. 50원? 이 아니지. 37원을 벌 수 있네요. 아, 35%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근데 이거 전력이 안 와서. 야, 역시 확실히 이게, 밤에 이 정도로, 아니, 밤 기준으로 저 정도로 쳐주는 건가 보다. 됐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켜진다, 켜진다, 켜진다. 좋았어. 할 거 없어. 된장. 너무 할 게 없어. <laughs> 이거 괜히 한 거 같아, 이 챌린지 이거. 너무 나른하고 지루하잖아. 아니, 헤. 그럼 뭐라도 좀 해보자. 그래, 무슨 대화라도 해볼까? 어떤 대화라도 좀 해볼까? 예를 들자면, 그래, 차기작에 관하여서는 아니고, 그래, 내 채널에 관하여서. 내가 채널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채널을 어떻게 신경 쓰고 관리해야 하는가? 에 대해서 좀 말해볼 필요도 있겠. 60%! 야, 70개 모였어, 70개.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역시 이거 이제 안 갖다 놓네요. 그냥 쌓아놓네. 봅시다. 어우, 야, 이게 무슨 산이네, 아주 그냥. 굳이 더 할 필요 있을까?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애매하네.
속도 느려. 아, 한 번 봤었지, 내가. 아, 야, 5마리 좋다. 6명이구나. 6명 좋다. 그럼 이제 여기도 그냥 이거 업 해줘도 되겠는데요, 이거? 어디서 하든 괜찮으니까, 이제는. 어차피 저거 난 이송도 더 이상 안 하고. 이거 기분 나쁘게 97에서 고정이냐? 이거 왜 안 갖다 놓냐, 이거. 하나를. 97에서 왜 고정인 거야? 47원. 너무 낮아, 돈이. 하지만 72. 좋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립시다. 그때까지 뭐 할 게 없다마는. 이거 스페어 하나 썼으니까 이제 줄어. 어우, 이런. 그걸 생각 못했네. 오, 상인, 상인, 상인. 8개 팔 수 6개야? 아, 그래? 채굴로 뭐 60%? 아, 이런. 이런. 건방진 놈이? 아니야. 근데 여기 방문객 침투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에이, 아니지, 그건. 야, 빨리 밥 먹고 저 관리 좀 해라. 너 잠자지 마라. 너 자지 마라. 그래, 물까지는 용서할게. 자, 그래. 바로바로 일해야지. 어? 또 어딨어, 누구? 또 어디 누구 있어? 또 어딨어? 우리, 아, 하고 있었구나, 일. 계속 하고 있었네. 우리 수고했다, 야. 너 뭘 관리하고 있냐, 너는? 아, 이거. 야, 예, 끝이로군. 떼, 우리 닫자. 마크 따라할 수 없는 이 구조이구만. 아, 72에서 근데 더 이상 안 느네요. 아, 이걸 안 갖다 놔서 그런가? 한번 팔아야겠다. 어쩔 수 없네. 아, 이게 안 캐네. 72개에서 안 캐요, 애들이. 아, 참. 아, 50%? 야, 50%는 좀 아니지. 솔직히 50%는 좀 아니잖아. 아, 빨리 이거 가야 되는데, 이거. 72%, 아, 72에서 계속 머무르고 있는데 지금 이거 안 되는데. 창고 하나 더 건설해야 되는데, 더 건설해야 되는데. 요것도 남아있고, 지금. 아이고, 여러모로 바쁘다.
거참. 다시 표시. 상인, 상인, 상인. 당신에게 금을 쥐어주겠소. 나에게 기술과 자원을 내놓으시오. 아, 기술은 아니잖아. 기계? 기계. 아이고, 또 전력난이. 아이고, 또 여기서 전력난이 오나요? 여기서도 전력난이. 오, 오, 증가한다, 증가한다. 증가한다. 그렇지. 쭉쭉쭉쭉. 쭉쭉 올려주자. 낮만 밝으면 돼, 낮만. 이제 해만 밝으면 오케이. 해가 떠오른다. 해가 떠오른다. 좋았어. 살았어, 오늘. 호예. 오예. 이거 치는 게 낫겠다, 이거. 애들이 안 보여. 잘 안 보여서. 아, 딱 이것만 파는 애가 왔는데요. 다 사, 다 사. 돈 다 사. 가자. 이제 애들이 캐기 시작하겠죠? 제대로? 이 캐도 안 나와요, 이게. 지금 이게 아무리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왜 굳이 여기서 작업하는 애가 절로 옮겨가는 건데. <laughs> 의미가 없잖아. 오케이, 쭉쭉 나오죠? 이제. 좋아, 좋아. 아, 물론 전체적으로 수량은 줄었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나쁘지 않아. 10개만 기다리면 되겠군. 운반 로봇이 있는 게 다행이다. 엔지니어들로만 <laughs> 나갔으면 굉장히 오래 걸렸을 텐데. 진짜. 좋아. 아, 잘 뽑은 거겠지? 이거 봐. 잘 나오죠, 이제. 네, 잘 나오죠. 좋아, 좋아. 이제 차곡차곡 쌓이고 있어. 기다리면 돼. All we need to do is just wait. 이 돈이 얼마지, 이제? 돈은 178원. 오, 68개. 식량 보유량이 낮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어차피 웃고 있으면은 다시 상태들이 <laughs> 좋아질 테니까요. 아, 여기 약간 관리 힘든가, 역시. 예.
진짜 상인 올 때 말고는 할 거 없다. 이제 여기서 그냥 상인 소리만 크게 켜놓고 자고 있어도 되겠는데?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 응. 이런 식으로. 전력 없음이. 잠들려고 하자마자 전력 없음 경보가. 아니, 이 형기들, 이건 설계인가 무엇인가. 아, 생물학자가 자고 있구나. 그래서 관리가 안 되네. 이것만 관리가 되면 이제 식량 문제도 해결되고 다 해결이 될 텐데. 아, 뭐 식량이 부족한 것까지는 아닌가? 아, 그러네. 다 먹을 만큼 먹고는 있었네. 55%! 아, 제발요, 님들아. 아, 제발. 인간성을 지킵시다, 저희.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이, 참네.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100개. 아이고. 창고 조그마한 것만 하나 지어주면 되는데. 네, 창고 조그만하게. 여기다가. 아니, 여기 어딘가에다. 이쪽이 가장 좋던데. 이렇게. 어? 너무 비싸, 근데 문제는. 아이고. 다음번엔 채굴 로봇 말고 저걸로 갑시다. 네. 채굴 로봇 지금 속도로도 꽤 괜찮은 것 같아. 응. 또 쌓였죠? 또 안 나오죠? 곤란하군. 76에서 정지구나, 이번엔. 뭔 차이야? 혹시 만약에 내가 이걸 하나 없으면? 75가 되겠지? 그 76이 다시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생산 안 하겠지? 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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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인. 이번엔 싸라, 제발. 오, 우선, 아하, 제발! 아니, 총을 파는 게 되게 불안한데? 아, 뭔가 쳐들어올 삘인데, 애들. 전력도 문제고. 우선 이건 먼저 짓게 합시다. 아, 저 전력 어떻게 해. 우선 지금 버티고 있어서 다행인데. 아, 잠깐만, 버티고 있다고? 아, 그럼 얘를 폐쇄하고 짠 걸로 놓자. 그래. 어차피 잘 버티고 있으면은 굳이 큰 걸로 놓을 필요가 없지.
그래. 약간만 늘려주면 되니까, 약간만. 그 다음에 상인이 안 와요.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후반에 이런 문제가 생길 줄 알았다고. 젠장을. 아, 상인 아저씨. 오, 예. 내 부름에 응했어. 45% 나쁘지 않아. 아니, 내가 드릴러봇이 필요한 게 아닌데, 지금 내가 지금 이게 드릴러봇은 이미 충분히 많이 모았는데. 아니야. 어차피 겨울 때까지 또 엄청난 시간이 걸릴 거 아니야. 그래, 이거다. 요거야. 가자. 가자, 제군들. 다 팔아버려. 어차피 그 다음 적당한 배가 올 때까지는 이미 많이 확보돼 있을 거야. 그러니까 드릴러를 하나 더 구하자. 그래, 요것도 다 나르면 돼. 벌써 10개다. 그렇지, 쭉쭉 빼. 쭉쭉 빼내. 그렇지. 아주 좋아. 아, 이제 4개밖에 안 남았지. 그래. 열심히 날라. 어디 들고 가, 그거? 뭐야, 잠깐만, 뭐야, 좋지 않음? 헉? 아, 이제 시간이 왔다. 때가 왔다. 이제. 그때가 왔다. 애들이 슬슬 빠개질 때가 왔어요. 아, 이제 곧 죽어나간다. 이제 곧 죽는다, 애들. 안 돼. 58개? 뭐야? 저렇게 많이 빠졌어, 내가? 야, 이건 좀, 야, 아닌데? 아니야, 금방 가면 복구될 거예요. 금방 될 거예요. 70개를 복구하는 거니까 금방 돼, 금방 돼. 괜찮아요. 아, 우선 지금 걱정인 거는 창고가 있어야 돼, 하나가 더. 근데 거기 들어가는 돈이 천문학적. 제발, 제발, 싸야 돼, 싸야 돼. Yes! 5개 다 사. 아니야, 5개 다 살 필요는 없어. 아이고, 2개야, 3개야 필요한 게? 3개. 3개 가자. 요거다. 이거야.
가자. 그렇지. 이제 요것도 주고, 아, 세 개네. 맞네. 이것도 짓고, 이것도 짓고, 네, 가능하게 됩니다. 좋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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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전면, 오케이, 오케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쌓인다, 쌓인다. 그래. 3, 2, 1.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빨리. 그래. 가지, 빨리 가져와. 그렇지. 너, 너. 와, 이 진짜 곧 있으면 깨지네, 이거. 이건 수리할 방법이 없어요, 수명은 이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빨리, 얘들아. 저 운반해. 괜찮아. 나르는 거 애들 다 죽어도 엔지니어가 나를 수 있고 엔지니어가 건설 가능하니까 괜찮아요. 가장 심각한 문제는 드릴러가 빠개지는 거죠. 다량으로. 이미 한 대 부서진 것 같아. 드릴러. 오케이. 야, 건설해. 너 엔지니어잖아. 뭔데? 왜 로봇 보고 시키는데. 아, 요거 해야 되겠네. 됐다, 됐다. 창고 하나 더 건설 완료. 오케이. 기다리면 돼요, 이제. 정말. 진짜 기다리면 돼요, 그냥. 이제 기다리면은 아마, 네, 저거 100개까지 찰 겁니다. 장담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마냥 기다리긴 또 그렇죠. 네. 아니, 65%라니. 이거 봐, 벌써 69개잖아, 벌써. 벌써 69개예요. 이거 빡빡, 그냥 꽉꽉 차, 벌써. 금방금방. 돼, 이거. 5천짜리구나, 이거. 작은 것도. 오, 괜찮네. 하지만, 이제. 야, 3, 2. 야, 좋다. 되게 좋네. 3, 3도 나올 수 있을 텐데, 이게 잘하면. 아, 이게 엔지니어가 가끔씩 안에 들어가서 수리하네, 엔지니어들. 아, 엔지니어가 밖에 왜 나가나 했다. 광산으로 들어가서 출장 서비스 하는 거구나, 출장 서비스. 출장 서비스. 오, 좋다. 야, 벌써 70대 복구 완료. 그리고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는 중이죠. 계속해서 쭉쭉 늘어난다. 26개 남았다, 26개. 좀만 더 힘내자. 정말 좀만 더 힘내면 돼. 힘내면 돼. 좀만 더. 75개. 오. 76개. 속도 좋아. 속도 좋아. 이거 막 상인 한 두 번만 왔다 가면은 이제 가능할 것 같은데, 잘하면? 아, 아니, 세 번으로 바꿀게. 이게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 35%. 괜찮죠, 35%. 돈으로 사놓자. 지금 뭐 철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래, 돈 사놓고. 다음번에 그러면 채굴 로봇 하나 더 살 수 있겠다. 이게 채굴 로봇이 이제 슬슬 깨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오, 이거 봐요. 이, 뭐야. 아, 깨지면은 금속이 나오잖아. 오. 아, 진짜? 만들 순 없네. 아, 얘도 만들지 못하는구나. 오. 오, 이거 잘하면, 저거 잘만 이용하면 괜찮을 수 있었겠구나. 아, 이거 계속 이거 상인 안 왔어도 이거 애들 죽어나가면서 창고를 건설할 수도 있었겠구나, 이게. 아하. 80개? 오, 어느새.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너 수명 얼마야? 어, 뭐야. 얘 수명 되게 좋아. 얘는 최근에 산 녀석인가 보다. 녀석인가 보다. 좋은 애들 많네. 걱정 안 해도 되겠다. 123원. 좋아요. 아, 건설 로봇이 이제 죽었군요, 이번에는. 그 다음은 누구죠? 제발 채굴 로봇만 아니어라. 지금 84개인데. 오, 왔어, 왔어. 40%. 이거 팔까요, 이거를? 금속이랑 바이오플라스틱을? 그래, 필요 없어. 괜찮아. 팔자. 36원에 파는, 그래, 팔자, 팔자. 팔아, 팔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저거 쓸데 없어요, 어차피. 오케이, 쭉쭉 간다. 하나만 더 놓으면 되지. 쟤는 왜 아직도 수리 안 받아, 쟤는? 이 떡하니 있는데 왜? 딴 애가 계속 쓰나 보구나. 거의 죽어간대, 얘. 엔지니어가 수리도 안 해줘, 직접. 오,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오야, 큰일 날 뻔했네. 우리 엔지니어들이 이거 수리 안 해주고 뭐 하는 거니, 얘. 되게 불쌍하잖아, 얘. 88개. 88개. 12개 남았어요, 12개. 벌써. 오, 11개. 정말 얼마 안 남았어. 정말 얼마 안 남았어. 90개. 90개. 33. 오케이. 33 전법. 오케이, 91개. 이제 곧 있으면 또 92개가 된다. 좋아, 좋아. 이대로만 가자. 좋아. 8개 남았어, 8개. 야, 이. 캬. 그럼 보자.
이 광물탑을 보세요. 위대하지 않습니까? 상선. 오, 로봇 판다. 오케이, 좋아, 좋아. 지금 뭐 거의 끝났지만, 그러니까 팔지 말자. 그러니까 사지 말자. 거의 끝났는데 뭐 광물을 거기서 왜 팔아? 안 되지. 오케이. 오, 다행이다. 수명 한 명도 안 끝났어 지금. 오, 40, 94개. 94개 지금. 자, 이거 하면 또 95개 되고요. 자, 96개. 4개 남았어요. 이제 이거 두 번씩만 더 하면 돼요, 이거. 좋구만. 괜찮네. 이거 좀 지루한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근데 괜찮네요. 다음엔 그럼 뭘까? 다음 챌린지는 뭘까 과연? 궁금해지네 이거. 오케이, 이제 이게 한 번만 더 쳐면 돼요. 이게 먼저 살 테니까 얘가 한 번만 더 쳐면 돼. 그러면 퀘스트 컴플리트다. 그냥 딱 완료하는 순간 바로 끝인가? 저거 딱 100개 되는 순간? 8, 9. 이게 더 느린데? 아, 이번엔 이게 더 느려. 여기 애가 적어서. 됐다. 됐어. 오, continue. Challenger. 와, 나 challenger다. 와. 브론즈도 아니, 브론즈도 안 가봤는데 challenger가 됐어. 죄송합니다. <laughs> Continue는 뭐죠? 계속 이 월드를 플레이할 수 있는 건가? 아, 그러네. 아, 됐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야, 딱 100. 야, 좋습니다. 좋았어요. 그럼 그 다음 거는 뭔지 보기만 합시다. What? 아, 아니, 아, 나 또 1000개 아이템 만들라는 건 줄 알았네. 다행이다. 이제는 starport. 그러니까 이제 관광객 같은 걸 받아들이는 걸 주로 하는 거네요. 네. 30인 안에 1000원을 벌라. 라는 퀘스트네요. 와, 난이도 장난 아니다. 30일 안에 1000원을 벌라고? 네, 와, 그 장난 아닌데, 이거. 오, 뭐야. 오, 여기는 물이 있어? 와, 물이 있어요, 물. 사막 맞아? 이게 어디야, 여기가? 물이 있어. 오, 매우 큼해. 큼, 큼, 중간, 큼. 오, 좋아. 시설 되게 좋아. 상선. 오, 55%, 그죠? <laughs> 지금 이게 방문객을 받는 게 주인 거지. 우리가 지금 이게 기숙사 있고 바이오돔 있고 사람 안 오고, 이거 그냥 잠깐 보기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거울 지을 수 있는 거. 와, 이거 다 못 지었네. 바이오돔, 창고, 로봇공학 시설, 멀티돔 이런 것도 지을 수 있는데, 로봇공학 시설을 지을 수 있다는 게 좀 특이하네. 6명과 3명이고요. 방문객 1명 와 있고 이제 올 거군요. 일꾼 둘에 생물학자 둘, 기술자 둘, 이런 로봇 같은 거 몇 개 있고, 생물학자, 기술자 50%. 여기는 그러면 우선 바이오돔이 너무 작아. 바이오돔 확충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번 robotic facility 간단하게 지어봅시다. 여기서 로봇을 만들 수 있나 봅시다. 오, 여객선 계속 와, 사람들. 막 물 마시고 막 잠자고 이런 사람들이 주군요. 그럼 바이오돔 우선 늘려야겠네. 그 다음에 이 로공이 지어지면은 보자 한번. 간단하게 보기만 하자. 이거 뭐 살 수 있는지. 여기 있다가. 오, 만들 수 있어, 로봇. 오, 로봇 만들 수 있네. 얘 로봇 특허 있나? 얘 특허 있냐, 우리? 특허 없어. 사야 돼? 특허를? 진짜? 한번 봅시다. 보면 알겠죠. 아, 운반 로봇은 그냥 만들 수 있구나. 아, 이렇게 해서 운반 로봇을 만들 수 있군요. 근데 운반 로봇을 만들어봤자 의미가 없는 게 못 팔잖아, 로봇은. 그지? 로봇은 못 팔지. 아, 그 다음에 이거. 표지판. 아, 표지판이 있구나. 나머지는, 네, 바도 있고요. 아, 바도 하나 건설하는 건 나쁘지 않겠다. 그렇군요. 좋습니다. 다음번에 해보면 괜찮겠네요. 이거 좀 많이 어렵겠는데 우선 1,000원을 못 벌 수가 없어요. 1,000원은 못 벌어요. 우리가 이거 광물도 못 캐고 이거 농사밖에 답이 없는데, 근데 농사 인원이 2명이란 말이야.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이게 어려워. 많이 힘들어요. 이게 농사로 먹고 살아야 되는 건데 이게 여러모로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이것도. 네, 그럼 다음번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